자, 2024년 6월 4일 방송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미증시입니다. 미증시 제가 어제 이제 750 하루 종일 대놓고 있으면은 괜찮을 것 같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강연회 때 여러분들한테 얘기했던 게 18,750이 1차 목표가라 그랬죠. 여기가 돌파되면은 19,000으로 가는 시장의 흐름이 나올 거다. 눌리면 매수고 이제 밑으로는 제가 18,500 정도를 드렸었습니다. 일봉상으로 보시면은 미증시는 아직까지는 이제 살리고 있고, 이제 어제 여의주를 물었습니다. 이 녀석이 기대가 되네요. 위아래를 한번 크게 움직일 수 있는 어떤 자리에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30분 봉상으로 보시면은 지켜야 될 구간을 지킨 거예요. 오늘도 눌려가지고 600, 550 이런 데서 지지를 받으면은 이번에는 750 돌파가 한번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해보고 있습니다. 현재는 큰 추세 자체는 돌파를 하려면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현재는 오후에 보면 되니까요. 그죠? 자, 우리 시장인데 야간장에서 이제 미증시 때문에 같이 좀 밀렸다가 364.30에 어제 종료를 했어요. 동시호가는 365 정도 나오고 있는데, 제가 일단은 표기 자체는 364 지지, 367 돌파 체크라고 해놨는데, 오늘은 시장이 막 이렇게 뭐 크게 움직이기보다는 요 안에서 조금 갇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일봉을 보시면은 일봉상에서는 낚시꼬리, 이렇게 낚시꼬리가 돌아 나오면은 370 돌파 시도를 한번 하는 시장의 분위기는 연출을 해보다. 어쨌든 시장이 자꾸 흔들어대는 건 사실이니까 흔들리지 말아야 돼요. 주봉을 보시면은 5주 이평선이 지금 367.20이네요. 요거야 뭐 넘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전주 주봉 시가가 368.50입니다. 367, 368 이 구간은 조금 다소 강력한 저항이 될 가능성도 있다. 그리고 외국인이 지금 환매수가 한 번 더 들어오는지 좀 봐야 돼요. 1조 정도 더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이 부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삼성전자의 75,000원 지지, 삼성전자도 어찌됐든 낚시꼬리, 5일선 낚시꼬리는 걸려 들어가지고 75,000원 지지가 되면서 78,000원 쪽으로 갈 거냐, 이 부분이 하나의 시장 포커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소개드린 종목이 이스트소프트죠. 단기 25,000원, 3만원 가는 거 무난하게 갈 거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염려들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동진쎄미켐인데 순환매가 돌기 시작하면 또 한 번 더 이 파동이 나올 수 있는, 그죠? 요렇게 파동이 한번 나올 수 있는 구간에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습니다. 상승과 하락의 어떤 기간값도 얼추 맞아 들어가고, 여기만 잘 돌파시켜주면은 이거는 45,000원이 아니고 50,000원 쪽으로 갈 수 있는 어떤 패턴이 되어 있는 종목이라고 보여집니다. 어쨌든 간에 오늘은 아래로 매수, 위로 매도 그냥 박스 한번 쳐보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고, 저 100만원 챌린지는 123만원이네요. 123만원 현재 수익 중에 있고, 다음 주 14일까지 100만원으로 제가 과연 얼마큼 만들 수 있는지 계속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nstead, I'ma find out. Messages you send to what end? You're hiding now. Why the doubt? Tell me, have we met? Have we met? On a night out or in something that I read? That instead, I'ma find out.